루트 일, 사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를 두 근으로 갖는 이 차 방정식 구하래. 자, 근데 얘가 루트 사 풀마 루트 십오니까요. 얘는 이중근을 좀 풀어야 될 것 같다. 그럼 얼마? 이분의 팔 풀마 루트 이 루트 십오 이렇게 되니까 얘는 루트 이분의 루트 팔 풀마 이 루트 십오 이렇게 적을 수 있고, 루트 이분의 곱해서 십오 되고 더해서 팔 되는 거 얼마야? 삼 곱하기 오니까 큰 거부터 적고 작은 거를 적자고, 맞나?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맞나? 큰 게 루트 오, 작은 게 큰 게 오고 작은 게 삼이니까 이렇게 돼. 그래서 두 근이 뭐라? 루트 이분의 루트 오 플러스 루트 삼과 루트 이분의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이 근이잖아. 그럼 두 근의 합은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오죠. 그래서 얘는 약분하면 루트 십이 되지, 유리하면. 다음 두 근의 곱은 곱하면 이분의 합차 쓰면 이, 그래서 일. 따라서 x제곱 빼기 루트 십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돼요. 그러므로 p값은 마이너스 루트 십이고 q는 일이니까 구하고자 하는 게 p제곱 더하기 q는 십일 이렇게 나오나요. 자, 이중으로 풀 때 여기 앞에 이가 있어야 된다는 걸 잘 확인하시고 그냥 풀어주면 됩니다.